안녕하세요. 제과제빵 자격증의 모든 정보가 있는 베이커리넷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호두파이 배점에서 항목별 체크 리스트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호두파이 요구사항과 배합표입니다. 요구사항 일. 껍질 재료를 계량하여 재료별로 진열하시오. 칠 분. 이. 껍질에 결이 있는 제품으로 손반죽으로 제조하시오. 삼. 껍질 휴지는 냉장 온도에서 실시하시오. 사. 충전물은 개인별로 각자 제조하시오. 호두는 구워서 사용하세요. 오. 구운 후 충전물의 층이 선명하도록 제조하시오. 육. 제시한 팬 일곱 개에 맞는 껍질을 제조하시오. 팬 크기가 다를 경우 크기에 따라 가감합니다. 칠. 반죽은 전량을 사용하여 성형하시오. 호두파이 오른쪽 배점을 보시면 공정A 이십구 점, 공정B 이십육 점, 제품평가 사십오 점으로 합 백 점입니다.
내용 중 배점, 제품평가 점수는 공개된 점수이며 항목별 체크리스트와 점수는 제작자의 개인 생각으로 실제 점수표와 다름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재료 계량 일. 계량시간, 제한시간을 지켰는지 확인한다. 이 점. 껍질 배합해서 계량할 재료는 중력분 포함 일곱 가지입니다. 재료의 양과는 상관없이 재료 한 가지당 무조건 일률적으로 일 분의 계량시간이 주어지므로 칠 분 안에 계량하여야 합니다. 요구사항 일에서 껍질 재료를 계량하여 재료별로 진열하시오에서 재료는 배합표 순서와는 상관없이 좌우를 맞추어 감독위원이 보기에 좋게 정리정돈하여 놓으면 됩니다. 노른자는 촬영을 하기 위해 미리 분리해 놓았지만 시험장에서는 감독위원이 지정한 달걀 개수를 깨지 말고 그냥 용기에 담아 놓으면 됩니다.
다음은 베이커리넷 카페 학교 후기에 올라온 글입니다. 남자 감독관, 계량 제 시간에 못했다고 절대 불합격하는 거 아니니 작품 잘 나올 수 있게 정확하게 계량하세요. 자, 앞전에 계량 실수로 시험 시작 십 분 만에 나간 수험생도 있었습니다. 라는 글을 봐서 계량 시간을 못 지켰거나 또한 다음 항에 있는 정확도에서 조금 오차가 생겨도 불합격에 중요 요인이 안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정확도. 각 재료의 정확성 능력을 확인한다. 이 점. 전 수험생의 재료 계량이 다 완료되면 감독위원이 재료 두세 가지를 저울에 올리라 하여 배합해에 재료 무게가 맞는지 확인합니다. 예를 들어 버터는 감독위원이 재료 계량 전에 작업대 위에 미리 갖다 놓은 계량용 종이에 계량하라고 얘기해 줄 것입니다. 계량용 종이는 보통 에이포 용지 반 자른 것을 지급합니다. 버터는 배합해에 백육십 그램이고 종이 반장 무게는 보통 이 그램이므로 저울의 수치는 백육십이가 나와야 합니다. 앞에서 계량 실수로 시험 시작 십 분 만에 나간 수험생도 있었다고 감독위원이 말했는데, 이것은 감독위원이 시간상 모든 재료를 다 확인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앞에서와 같이 버터는 맞게 계량했는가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일 물을 배합해 무게란에 백 그램이 아닌 비율란에 있는 물 이십오를 무게로 착각하여 계량했는데 이 물은 감독위원이 확인하지 않았다면 수험생은 적은 물로 반죽하여 뭉쳐지지 않는 호두파이 반죽이 되어서 아마 당황하여 퇴실한 것 같습니다. 이렇듯 감독위원이 모든 재료를 확인하지 않으니 계량을 실수하지 않도록 각 재료 무게란에 V체크를 하면서 계량하도록 합니다. 삼. 재료 손실. 작업대, 재료대 등의 재료를 흘렸는지 확인한다. 일 점. 재료 계량 시 작업대, 재료대에 흘린 재료를 닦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 수험생이 일정한 동선 없이 왔다 갔다 하면 몸을 부딪히며 퍼오던 재료를 흘릴 수가 있습니다. 이때 시험장 바닥에 흘린 재료도 빗자루와 마포걸레를 사용하여 깨끗이 닦은 후에 다음 재료를 계량하도록 합니다.
두 번째, 반죽. 일. 혼합 순서. 각 재료의 혼합 순서에 대해 평가한다. 오 점. 요구사항 이에서 손반죽으로 제조하시오 하였기에 작업대 위에서 반죽 제조 작업을 합니다. 반죽 제조 전에 노른자 사십 그램을 분리해 놓습니다. 블렌딩법 혼합 순서. 일. 중력분 체질하기. 이. 생크림에 물, 노른자, 설탕, 소금 넣고 섞기. 삼. 작업대 위에 중력분 붓기. 사. 중력분 위에 버터 올리기. 오. 스크래퍼로 중력분을 버터에 씌워가며 버터 자르기. 육. 물 넣고 섞기 순위로 합니다. 일. 중력분 체질하기에서 체질의 효과, 즉 가루 재료의 균일한 수분 흡수를 위해서 가루 재료가 중력분 한 가지만 있더라도 거품기로 뭉쳐있던 가루를 풀어준 다음 체질을 하도록 합니다. 이. 생크림에 물, 노른자, 설탕, 소금 넣고 섞기에서 생크림에 물과 노른자를 넣고 고르게 섞어줍니다. 반죽에 유연한 글루텐 형성을 위해 반죽 온도는 이십 도가 되도록 생크림, 물, 노른자 온도를 조절합니다. 반죽이 치대는 반죽이 아니기에 그냥 설탕, 소금을 넣고 반죽을 하면 설탕, 소금이 녹지 않고 입에 씹힘으로 설탕, 소금은 이십 도의 액체 재료에 완전히 녹여 사용해야 합니다. 삼. 작업대 위에 중력분 붓기에서 중력분을 작업대 위에 너무 넓은 반경으로 펼쳐놓지 않도록 합니다. 너무 넓은 반경으로 중력분을 펼쳐놓으면 중력분을 긁어 버터에 씌우는 작업이 시간이 많이 걸려 시험 시간이 길어지게 됩니다. 사. 중력분 위에 버터 올리기에서 버터는 되도록 잘게 나눈 다음 올리도록 합니다. 중력분을 씌우면 버터의 크기를 알 수 없어 버터를 잘게 자르기가 어려워집니다. 이때 버터는 단단한 고체여야 하며 여름철 버터가 녹아있다면 작업하기 전 제일 먼저 냉장고에 넣어 굳혀 사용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반죽이 싫어서 휴지 시간이 길어지게 됩니다. 오. 스크래퍼로 중력분을 버터에 씌워가며 버터 자르기에서 스크래퍼는 두 개를 사용합니다. 스크래퍼를 양손에 한 개씩 잡고 버터 자르기를 하면 시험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버터의 크기는 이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 크기로 자릅니다. 버터가 크면 완제품 껍질에 구멍이 생길 수 있으며 작으면 결이 형성되지 않습니다.
육. 물 넣고 섞기에서 물을 한꺼번에 넣고 섞으면 물이 작업대로 흘러나오므로 세 번에 나누어 넣으며 섞도록 합니다. 이. 반죽 상태. 반죽 상태가 적절한지 평가한다. 칠 점. 반죽 상태는 유지가 이에서 삼 밀리미터 콩알 크기여야 하며 반죽이 한 덩어리로 뭉치지 않고 부슬부슬한 상태여야 합니다. 세 번째, 휴지. 일. 껍질 반죽 휴지. 껍질 반죽 휴지 상태가 적절한지 평가한다. 육 점. 호두파이에서 제일 중요한 공정으로 반죽을 비닐에 감싸 치댄 후에 사각형으로 만든 다음 밀대를 사용하여 두께를 되도록 얇게 밀어 냉장고에서 휴지를 시킵니다. 그래야 반죽 전체에 냉기가 같이 전달되어 반죽 온도가 같게 되어 밀어 펴기가 쉽게 됩니다. 이때 너무 치대면 글루텐 형성이 과하게 되어 밀어 펴기 시 반죽이 다시 오므라들거나 테두리의 왕관 모양의 무늬가 없어지게 됩니다. 휴지 시간이 부족하면 반죽이 질게 되며 휴지 시간이 너무 길면 반죽 내 버터가 굳어 반죽이 단단해져 밀어 펴기가 어렵게 됩니다. 앞에서 설명한 것과 같이 반죽 온도에 따라 휴지 시간이 다르게 되므로 액체재료 온도를 잘 조절을 하도록 합니다. 액체재료 온도가 너무 높으면 반죽 온도가 높아 휴지 시간이 길어지게 되고, 반대로 액체재료 온도가 너무 차가우면 설탕, 소금이 녹지 않고 완제품을 먹을 때 입에 씹히는 감을 줍니다. 네 번째, 충전물. 일. 호두 굽기. 일. 호두 굽기 상태가 적절한지 평가한다. 이 점. 호두는 요구사항에서 구워 사용하라 하였기에 예열하는 오븐에서 약간 진한 갈색이 되도록 굽기를 한 다음 식혀서 사용합니다. 호두 굽는 동안 충전물을 만들기도 하는데 이때 오븐에 넣은 호두를 잊어버려 호두를 태우기도 하므로 주의합니다. 태운 호두는 다시 지급하지 않습니다. 이. 충전물 만들기. 충전물 상태가 적절한지 평가한다. 사 점. 충전물은 휴지 시간 중에 충전물 배합해 여섯 가지 재료를 계량하여 제조합니다.
충전물 만들기 순서. 일. 달걀 깨놓기. 이. 달걀 고르게 풀어주기. 삼. 중탕용 물 가스버너에 올리고 불 켜놓기. 사. 물그릇에 설탕, 계피가루, 물엿 넣고 같이 섞기. 오. 중탕물에 올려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저어주기. 육. 불에서 내려 달걀 섞기. 칠. 체로 고른 후 위생지 덮기 순위로 합니다. 일. 달걀 깨놓기에서 달걀 껍데기는 아무렇게나 개수대에 버리지 말고 반개씩 포개어 손으로 눌러 부셔 쓰레기 비닐에 버리도록 합니다. 이. 달걀 고르게 풀어주기 위해서 흰자와 노른자가 고르게 섞이도록 거품기로 서서히 섞어주며 빠른 휘젓기로 공기방울이 생기지 않게 합니다. 삼. 중탕용물 가스버너에 올리고 불 켜놓기 해서 중탕용 물은 설탕, 물엿이 빨리 녹도록 사십 도 정도가 되도록 합니다. 중탕용 물이 너무 뜨거우면 달걀이 익게 됩니다. 사. 물그릇에 설탕, 계피가루, 물엿 넣고 같이 섞기 해서 이때 물이 너무 차가우면 계피가루가 잘 풀리지 않으므로 물은 이십 도 이상의 물을 사용합니다. 오. 중탕물에 올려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저어주기 해서 설탕이 다 녹지 않으면 완제품에서 충전물 위에 좁쌀 같은 자국들이 생기게 됩니다. 오. 중탕물에 올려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저어주기 해서 설탕이 다 녹지 않으면 완제품에서 충전물 위에 좁쌀 같은 자국들이 생기게 됩니다. 칠. 체로 고른 후 위생지 덮기에서 혹 익은 달걀이 있을 경우 이를 제거하기 위해 고온 체에 거릅니다. 달걀 풀기 시에 생긴 공기방울들을 제거하기 위해 위생지를 용기 위 직경에 맞춰 잘라서 덮어놓고 식힙니다. 다섯 번째, 정형. 일. 팬 준비. 제품에 맞는 팬을 준비하고 적절한 이형제를 바르는지 평가한다. 일 점. 팬은 시험장 도우미분들이 수험생 작업대에 미리 갖다 놓은 팬을 사용하면 됩니다. 팬에 바르는 이형제로 쇼트닝을 사용하며 쇼트닝 이십 그램 정도를 재료대에서 용기에 담아와 중탕물로 녹여 붓을 사용하여 바릅니다.
이. 밀어펴기. 밀어펴기 숙련도를 평가한다. 삼 점. 휴지가 끝난 반죽을 칠 등분으로 나누어 밀어펴기 쉽도록 둥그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밀어펴기 시 감독위원들이 유심히 수험생들을 관찰하며 밀어펴는 숙련도를 체크하게 됩니다. 밀대 사용 방법을 잘 익혀야 하며 밀어편 반죽이 둥근 모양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밀어펴기는 비닐을 사용해도 되며 작업대 위에서 덧가루를 뿌려가며 밀어도 됩니다. 덧가루는 재료대에서 필요한 만큼 중력분을 용기에 퍼 담아 가져와서 채친 후에 사용합니다. 제가 감독위원이라면 덧가루를 채질하는 수험생에게 채질하지 않는 수험생에 비해 숙련도에 해당하는 점수를 더 높게 배정할 것입니다. 삼. 밑껍질 작업. 밑껍질의 두께가 적당한지 평가한다. 삼 점. 밑껍질은 삼 밀리미터 정도로 밀어펴기를 합니다. 너무 얇으면 충전물이 반죽에 스며들어 충전물의 액체 성분에 의해서 밑바닥이 색이 나지 않거나 익지 않게 됩니다. 포크질은 밑껍질을 두껍게 밀었을 경우에는 많이 하고 얇게 밀었을 경우에는 조금만 합니다. 얇게 밀은 반죽에 포크질을 많이 하면 충전물이 밑으로 새게 됩니다. 사. 충전물 넣기 및 정형 상태. 충전물 넣은 정도 및 정형 상태가 적당한지 평가한다. 이 점. 왕관 모양 만들기, 호두 넣기, 충전물 넣는 속도를 빠르게 하여 감독위원에게 다른 수험생보다 숙달된 수험생이라는 것을 보여주도록 합니다. 오. 숙련도. 각 공정별 제조시간 및 숙련도를 평가한다. 이 점. 앞에 밀어펴기 숙련도와는 별개로 달걀 깨기부터 전체적인 제조공정 흐름을 신속하게 하는 숙련도가 감독위원 보기에는 매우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굽기. 일. 굽기 관리. 제품의 특성에 맞는 오븐 온도, 시간 조절 능력을 평가한다. 이 점. 여기서는 오븐 온도, 굽기 시간을 제시하지 않으므로 본인이 배운 온도와 굽기 시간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단, 껍질 반죽에 설탕량이 적어 색이 늦게 나는 점과 오래 굽기 시 충전물의 수분이 과하게 배출되면 충전물이 갈라지는 현상이 생기므로 껍질 반죽에 알맞은 색이 나는 시간과 충전물이 알맞게 익는 시간을 동시에 충족하는 온도 조절을 하도록 합니다.
이. 굽기 상태. 색이 고르게 나며 잘 익도록 관리하는 능력을 평가한다. 삼 점. 앞에서 설명했듯이 호두파이는 밑불 온도를 잘 조절해야 합니다. 밑색 확인을 위해 오븐에서 꺼낸 다음 앙금 주걱 같은 것으로 윗부분을 들어 본 다음에 아주 가장 빠른 속도로 보고 재빨리 오븐에 넣어야 합니다. 밑색 보는 시간이 오래 걸리면 팬의 온도와 제품의 온도가 급속히 낮아지게 됩니다. 만일 밑색이 덜 나서 더 굽게 된다면 팬과 반죽의 온도가 올라가는 동안 더 구워야 하기 때문에 충전물은 더 수분이 배출되어 사진처럼 타거나 갈라지게 됩니다. 삼. 틀 빼기. 틀에서 뺄 때 제품이 부서지지 않게 관리하는 능력을 평가한다. 일 점. 충전물이 완전히 익지 않았을 경우 틀에서 뒤집어 뺄 때 제품이 부서질 수 있으므로 주의합니다. 제품이 부서질 것 같으면 조금 식혔다가 틀에서 분리합니다. 정리정돈 개인 위생 설명은 공일 과일 케이크 동영상에 있어 생략합니다. 공일 과일 케이크 동영상 링크는 설명란에 있습니다. 아홉 번째, 제품평가. 부피. 껍질의 두께와 충전물의 양이 알맞아 부피감이 있어야 하며 윗면이 주저앉거나 중앙이 불로 솟지 않았는가. 구 점. 사진은 충전물의 양이 매우 적은 제품으로 이러한 제품은 부피평가에서 낮은 점수를 받을 것입니다. 충전물은 먼저 일곱 개 팬에 오십 퍼센트를 붓고 나머지 충전물은 조금씩 나누어 다시 일곱 개 팬 높이에 팔십 퍼센트를 붓도록 합니다. 처음부터 많이 부어 맨 나중 팬에 충전물이 부족하지 않도록 합니다. 균형감. 원형 모양으로 대칭을 이루고 호두가 균형있게 뿌려 있는가. 구 점. 사진은 호두가 가운데 몰려있는 제품입니다. 호두를 한 주먹 쥐어잡고 그냥 팬 가운데 놓을 때 생기는 현상입니다. 호두를 팬에 넣은 다음에는 손으로 펼쳐서 같은 높이가 되게끔 분산시켜 주어야 합니다. 껍질. 제품을 잘랐을 때 결이 있어야 하며 바닥과 옆면에 황금빛의 구운 색이 있는가. 구 점. 제품을 잘라보지는 않았지만 사진처럼 밑면에 바삭거리는 결이 잘 형성되어 있으면 잘라보았을 때도 옆면과 밑면 껍질 반죽에 결이 잘 형성되었을 것입니다.
내상, 충전물의 양이 알맞고 충전물의 층이 확실하며 익지 않은 부위가 있지 않았는가? 구 점. 팬닝 시 팬과 반죽 사이에 공기가 차게 되면 굽기 시에 가운데 공기가 팽창하며 반죽을 들어올려 열 전달이 안되어 사진처럼 익지 않게 됩니다. 이러한 제품의 수험생은 실격 처리될 것입니다. 맛과 향, 과다한 덧가루 사용으로 텁텁한 맛이 나거나 호두의 단맛이나 냄새, 생재료 맛이 나지 않았는가? 구 점. 이러한 과다한 덧가루 사용으로 텁텁한 맛이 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덧가루를 사용하지 않는 비닐을 사용하여 미려 폐기를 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반죽 온도가 높았거나 휴지가 덜 되어 반죽이 질면 덧가루 사용이 많아질 수밖에 없으므로 휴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호두파이 배점에서 항목별 체크 리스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추가 정보 업데이트 시 추가 정보를 계속 받고 싶으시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고 알림을 눌러 활성화 시켜주세요.